안녕. 반갑다.
용복아! 용복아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스트레이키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신인 배우 창빈입니다.
I love you too. I love you.
네, 안녕하세요. 스크린에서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. 승민입니다. 네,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예진입니다. 네, 재밌게 보고 가세요. 아, 봤나? 아, 맞죠? 아, 봤다고? 아, 또 보는 거야? 어, 재밌게 보고. 네. 안녕하세요. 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용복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엔입니다. 고마워요.
네, 안녕하세요. 스트레이키즈 한입니다. 여러분 영화 잘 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스트레이키즈 리노입니다. 예, 좋네요. 스크린에서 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.
배우 같아요?
네.
나이스.
근데 좀 어색해요. <laughs> 노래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? 뭐 춤이라도 추고. 장난이고요. <laughs> 아무튼 네. 밖에 춥죠? 날씨가 또 왜 갑자기 또 추워졌을까요? 네, 또 너무 추우니까 다들 따뜻하게 입고 가시고. 팝콘은?
용복아!
어? 아, 빼빼로 갖고 왔어?
영화 볼 땐 빼빼로죠.
영화 볼 땐 빼빼로죠.
아, 영화 보시면서 그럼 약간 콘서트니까 이렇게 소리도 지르시나? 안, 영화라서 안 지르려나? 근데 어차피 여기 다 스테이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그냥 질러봐요. 에? 싫어하게 해달라고요?
싱어롱.
싱어가 돼달라는 거 뭔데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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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
싱어롱.
아, 추첨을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. 저희가 선물을 한 분께 드릴 예정인데, 자, 아, 이번 순서는 릭스입니다. 자, 우리 용복이의 손에 오늘의 주인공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오늘의
네.
아, 아.
어, 이, 이, 사.
오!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축하드립니다. 하하하. <laughs> 한 끗 차이.
아, 이식스.
<laughs>
네, 안타깝네요. 자,
정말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 영화 본 건가요? 아니면 이제 봐야 되나요?
봐야 돼요.
이제, 이제 봐야 돼요.
아, 기대됩니다. 저희가 또 네, 도미네이트 콘서트 하면서 좀 어, 많은 스테이와 좀 소통하는 장면이 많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 어, 요거 보시고 또 미래에 저희 콘서트도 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
네.
자, 모쪼록 네, 행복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는 이제 다음 상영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마워요, 여러분.
용복아.
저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안녕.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, 여러분. 고마워. 안녕. 안녕.
용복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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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복아.